경험한 세대로서 이 땅에 두 번 다시는 전쟁은 없어야 한다고 나라 사랑하시는 우리 문경 시민과 함께 다시 온 유월의 소리를 되새겨 봅니다. 저 능선에 피는 꽃, 강상률. 잃어버린 세월 달린 들녘에 해묵은 껍질을 벗는 그날의 함성이 들려옵니다. 역사의 정언을 위한 눈먼 전쟁의 불씨를 거두고 최후의 순간까지 투혼을 사는 대한의 님이시여, 오늘 다시 한번 하늘 보며 외치는 우리들 영혼을 흔드는 자유의 소리가 저 능선에 피는 들꽃 사이로 여울져 오고 있습니다. 피어린 격전의 전장에서 꽃잎처럼 사라진 청춘을 불사른 목숨의 꽃이여, 결의에 바치신 고귀한 넋이여, 흙 속에 삭트는 생명의 꿈이여, 총알이 빗발치는 이름 모를 산골짜기마다 쓰러지면서도 나의 조국은 기필코 이 생명 다하도록 지키겠노라며 예절한 그 한마디를 남기고 장렬히 산하한 젊은 영웅들의 신념에 찬 용기와 불타는 애국심이 살아있었기에 풍전등화의 위기 속에서도 마지막 순간까지 내 사랑하는 조국을 지켜야 한다고 열두 번 우리의 가슴, 가슴 속 깊이 외치고 외쳤던 피의 진철기를 쏟아놓습니다. 철길 슬픈 너머로 조국을 목 놓아 불렀던 심장의 줄기찬 고동소리가 잔잔한 숨결로 가까이 들려옵니다. 그날의 총성은 멎었으나 아직도 끝나지 않은 전쟁은 잠들어 묻히기를 거부한 채 잊을 수 없는 울림을 향해 가슴 한쪽을 비워놓고 가는 하늘 저편, 분단과 갈등의 흔적을 지우며 용서와 화해로 끊어진 혈맥을 이어가며 얼어붙은 임진강 강가에 다시 나룻배를 띄워야 합니다. 굳어버린 심장을 녹여 따뜻한 손길로 동포의 가슴 연한 희망의 이정표를 찾아 어두운 밤 등불을 밝혀가야 합니다. 가슴 쓰라린 그 알 수 없는 까닭들로 백오십오 마일 기적을 삼켜버린 녹슨 철마가 흐느끼는 이념의 갈림길에서 이제는 한 방울의 피와 눈물이 헛되지 않기를 우리들 간절한 기원을 엮어 육이오 동란 칠십삼 년 동안의 언덕을 넘고 넘어 저 능선에 피는 호국의 꽃을 보듬고 서로 하나 되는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유월의 들녘에 서서 유월의 소리를 듣는 다시 불러야 할 조국 찬가를 함께 부릅시다. 우리들 사랑할 이 땅에서 우리들 탯줄 묻힌 이 땅에서. 감사합니다.